이상 기온 어, 아닌가 어, 염려되고, 이상 기온이죠. 아닌가 염려되는 게 아니라 이상 기온이죠. 근데 어, 미국에서는 지금 뭐 폭설이 내려서 어, 다 교통이 두절되고 뭐 이런 상황이 발생하고 있고 토네이도가 일어서 많은 피해도 있고 그런다고 합니다. 어, 일 일이 어제부터예요, 저는. 그런데 오늘 벌써 십칠 일이에요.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돼요? 어르신들은 어, 저보다도 시간이 더 빨리 갈 건데 저도 이렇게 빠르네요. 어, 연초에 우리가 늘 많은 설계하고 계획하고 이런 것들이 올해는 반드시 이루겠다고 다짐하는데 여러분들도 다 그러한 다짐이 이루어지시길 바라고요. 오늘 우리 신영복지재단에서 수탁받은 우리 노인복지관 어, 기념하는 그러한 잔치에 여러분들 이렇게 함께 에, 뵙게 돼서 반가운데, 보니까 우리 대전의 사회복지와 관련된 모든 기관 단체 장님들은 다 오셨네요. 우리 김영식 관장님의 어, 맨파워인가요? 어, 아주 우리 김인식 어, 원장님 멀리서 이렇게 오셨어요. 여러 대전의 복지관장님들, 기관 단체장님들 이렇게 오셨는데 어, 감사하고요. 사실은 아이러니하게도 저는 우리 대덕구 노인복지관 직원이 삼백 명 된다고 하는데 한 세 명이었으면 좋겠어요. 더 이상적으로는 그게 불가능하지만 노인복지관이 필요 없는 세상은 만들 수 없을까? 아, 우리 병원과 약국이 망하게 하면 안 될까요? 어, 이런 생각 가끔 해요, 저는. 노인복지관이 할 일 없는 세상, 아, 가정에서, 그 마을에서, 어, 스스로 이렇게 충분히 같이 함께 살아도 넉넉하게 행복한 세상, 이런 세상이 우리가 꿈꾸는 세상 아닐까요? 그런데 그게 안 되니까 아, 물리적으로 이렇게 기관을 설립해서 어르신들의 여러 가지 어려움을 해결해 줄 수밖에 없는 아, 현실이 어떤 때는 아, 혼자 사시는 독거노인분들을 찾아가서 이렇게 생활지원사분들이 찾아가서 대화해주고, 어, 안부 묻고 또 혹시 주변에 문제가 없나 이렇게 살펴드리고 하는 것이 혼자 사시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더 가족끼리 같이 살면, 어, 그렇게 안 해도 되는 문제인데, 그런데 우리 거의 어르신 중에 특히 기초생활 수급자 어르신들은 두 분 중에 한 분은 혼자 사세요, 지금.
대덕구가 한 다다음 달이면 어, 노령 인구 비율이 백 명 중에 스무 명을 다다음 달이면 넘습니다. 어, 이렇게, 어, 초고령 사회로 가는 것은, 빨리 가는 것은 어르신, 우리가 평균 수명이 늘어나서 그런 영향도 있지만 아기를 안 낳아서 저출산율 때문에 초고령 사회로 훨씬 더 빨리 가속도를 붙여서 가는 거죠. 나중에 여기에 아주 젊은 분들이, 예, 어르신 되는 그 세상에는 우리 젊은 분 두 분이 어르신 한 분을 이렇게 책임져야 되는 세상이래요. 어려운 거죠. 지금 그런데 그, 그런 세상도 훨씬 더 빨리 올 것 같아요. 지금 우리나라 같은 속도로 가면, 어, 전 세계에서 경험해보지 못한 그러한 현상들이 대한민국에서 다 기록을 깰 거라고 그러잖아요. 지금 깨지고도 있고 올해 출산율이 영 점 육 명대로 떨어질 거라고 하니까. 그런데 제가 왜 노인복지관에 와서 애기들 얘기를 할까요? 이거는 다 우리 문제입니다. 에, 너네 문제가 아니고 다른 나라 문제가 아니고 우리 문제죠. 우리나라 문제고 대덕구 문제고 대전시 문제죠. 그래서 함께 해결하고 함께 고민해야 될 상황이죠. 대덕구의 노인복지관도 사실은 앞으로 더, 어, 아까 우리 재단 대표님 전국에서 가장 이렇게 규모가 있는 복지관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지금, 어, 규모가 너무 적죠. 어, 어르신들이 이용하기 여러 가지 부족해서 우리가 그 이, 이 건물 복지관 바로 밑에다가 회덕 다목적 체육관을 져, 져요. 이제 올해 짓는데 회덕 다목적 체육관이라고 지어요. 원래 우리가 계획한 것은, 어, 어르신을 위한 실버 스포츠타운인데 그렇게 질 수 없대요. 그래서, 어, 다목적, 회덕 다목적 체육관, 주민들도 함께 이용하는 그런 체육관으로 짓는데 빨리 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 복지관에 여러 가지, 어, 당구장, 탁구장 이런 것들이 그 시설로 들어가면, 어, 노인복지관이 조금 더 공간 활용하는 데 도움이 될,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어, 노인 문제, 장애인 문제, 출세, 출, 출산 문제, 여성 문제, 어떤 모든 사회 문제는 같이 우리가 연대해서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된다. 나만의 문제가 아니고 당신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함께 늘 고민하고 늘 그런 고민을 안고 이렇게 같이, 예, 대화도 하고 사고도 하고 또 어떤 때는 실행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서 우리 대한민국의 우리 요 앞에 어, 어르신 두 배 행복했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붙여, 붙여놨길래 제가 어, 내 일상이 즐거운 대덕구 만들려면 대덕의 가치를 두 배로 좀 높여보자. 이건 두 배가 그냥 숫자 두, 둘일까요? 그거 아니죠. 많이 높여보자. 아, 많이 높여서 어르신들이 안전하고 즐겁고 행복하게 대덕구에서 사실 수 있는 여건, 조건, 환경 우리 만들어보자. 이런 거겠죠. 같은 뜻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함께 아, 대덕구에서는 적어도 우리나라를 지금의 대한민국으로 만드는데 일 등 공신이신 어르신들을 가장 잘 섬기는 도시가 대한민국에서는 적어도 대덕구다. 이런 소리 우리가 듣, 듣는다면 대덕구 노인복지관이 더할 나위 없이 빛나겠죠. 그런 역할을 하는데 저도 우리 김영식 관장님과 삼백 분의 직원 여러분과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